당연히 내가 일 등 스코어지.
기다려라, 거대. 곧 먹이를 먹여주지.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아차!
총원 돌격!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늘어지는 비뚤어졌구려. 쉽고
합격장. 음.
보세요, 관리자님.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
빨리 해치우고 그만가죠.
내 지원을 가 내가 알아서 처리.
아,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그대로 무너져.
이제야 완성되었나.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
카니발 타임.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대가리 딱 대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기대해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점 찍었네.
만약 제가 인간이었다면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
완성되었나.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제야 완성되었나.
저놈을 추적해!
가까워진다. 항해 끝.
카니발 타임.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
대가리 딱 떼도.
기대해라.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합격장.
방금 건 아무 쓸모도 없었어. 바보.
느려졌네 저거. 맞추기 쉽.
적들이 흔들흔들.
점 찍었네.
기회 아냐?
먹기 좋게 치려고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해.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대가리 딱 떼.
가까워진다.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항해 끝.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긍정적인 변화네요.
저놈을 추적해! 기원을 갖지는 말고 그대로 무너져라.
닥쳐라, 해파. 누굴 팰지 내가 정한다.
점 찍었네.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에이아이지만 응원은 조금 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공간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담겨있지.
느려졌네 저거. 맞추기 쉽군.
점 찍었네.
개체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여. 이 틈을 파고들어서 완벽하게 제압시켜보자.
이제야 완성되었나.
먹기 좋게 치려고
끌지 마.
잘했군!
가까워진다.
한 놈도 남지 않을 때까지 지금을 반복한다!
이제야 완성되었나.
쉴 새는 없다!
당연히 내가 일 등 스코어지.
오늘은 얼마나 찢을까?
카론, 기다리는 건 어때?
대가리 딱 대고
백 초만 기다려줄게.
저놈을 추적해!
기원을 가지는 그대로 무너져라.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리로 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이제야 완성되었나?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제야 완성되었나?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카니발 타임.
총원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실밥이 터졌나?
음, 귀찮게 끌지 말지.
보세요, 관리자님.
떨거지는 잘라낸다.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 저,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실밥이 터졌나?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
가까워진다. 항해 끝.
해파.
생각보다 쉬웠어.
닥쳐라, 해파. 누굴 팰지 내가 정한다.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총원 불격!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저놈을 추적해!
모두 봤지? 방금 그 방법은 적절한 공격이 아니었어. 실수였을까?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아니면 노력이 부족했을까?
이리로 와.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쨍그랑. 부위가 조각났어. 계속해도 돼.
자! 선원들, 나를 보호해라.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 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점 찍었네.
긍정적인 변화네요.
기대해라. 실밥이 터졌나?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전열을 지켜라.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 보자.
내게 관심이 쏠렸으니 너희가 공격할 기회는 더욱 많아진다.
조금만 더 힘내자.
대가리 딱 떼도
이제 정말 개체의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야 완성되었나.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애착을 갖고 들여다볼 가치가 있는 예술이었다.
카니발 타임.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이리로 와.
그렇지? 어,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이 스며들 듯한 비에 우산이 새지는 않나 모르겠소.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음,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느려졌네, 저거.
그지?
이 기세로 계속
맞추기
실밥이
나아가보자.
쉽고.
터졌나? 떨거지는 잘라낸다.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가스 점화, 엔진 시동!
이리로 와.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우리의 확고한
음,
괴로워하는 게
이제야
빨리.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대성공이야. 가령 신나.
어, 기원을 갖춘
노래 부를까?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그대로 무너졌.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당연히 내가 일 등 스코어지.
해냈어. 해결.
가스 점화, 엔진 시동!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어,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점 찍었네.
기세가 수그러드는데 반격의 기회다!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저놈을 추적해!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우리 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이제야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공격이었어.
완성되었나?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가자. 죽이러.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갈 거야.
보자, 너. 심장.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우리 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기원을 갖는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해! 자!
내가 알아서
서로
괴로워하는 게
그대로 무너져.
잘했군!
느껴지지 않아?
해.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한 놈도 남지 않을 때까지 지금을 반복한다! 쉴 새는 없다!
오늘은 얼마나 찢을까?
총원 불경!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합격장.
대성공이야. 카론 신나.
칠판이 다졌나?
노래 부를까?
음, 귀찮게 끌지 말지.
잘했군! 한 놈도 남지 않을 때까지
대가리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지금을 반복한다.
딱 대고.
쉴 새는 없다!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이거 참 설레는구려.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대가리 딱 대고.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비뚤어졌구려.
음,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쨍그랑.
귀찮게 끌지 말지.
부위가 조각났어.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계속해도 돼.
총원 돌격!
옳은 말만 한답니다.
음, 귀찮게 끌지 말지.
대성공이야. 카론 신나. 노래 부를까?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늘어졌네, 저거. 맞추기 쉽군.
기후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아차!
개체에게 일격을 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리로 와.
샴페인을 가져오기엔 너무 이른 타이밍이긴 하겠지만 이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나면 모두의 희생을 기리며 축배를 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가까워진다. 항해의 끝.
기대해라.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가자, 죽이러.
카론, 기다리는 거 못해.
보자, 너.
백 초만 기다려줄게.
으타! 더 먹어치워라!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저놈을 추적해!
비뚤어졌구려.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보자, 너.
기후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기대해라.
가자, 죽이러.
직원들이 불리한 조건에 놓여 있군요.
이리로 와.
기대해라.
하지만 제일 우수한 에이아이가 저라는 사실은 여전히 변함이 없네요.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
승객들 저거 깨트렸어.
점 찍었네.
변상할 필요는 없으니까 계속해도 돼.
음.
하! 으타! 더 먹어치워라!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허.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실밥이 터졌나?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제야 완성되었나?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가스 점화! 엔진 시동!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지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대가리 딱 깨. 기대해라.
아, 이런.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저놈을 추적해!
이제야 완성되었나? 이제야 완성되었나?
방금 공격은 좋았어.
떨거지는 잘라낸다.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빨리 해치우고 그만두죠.
가까워진다.
기원을 갖추는 그대로 무너져라.
항의 끝.
오늘은 얼마나 찢을까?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대가리 딱 깨.
비록 그 과정이 아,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심장.
앞차!
같아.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laughs> 담겨있.
교육팀의 직원단 완벽한 공격이었어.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떨거지는 잘라낸다.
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해냈어. 해결.
가스 점화! 엔진 시동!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점 찍었네.
그렇지? 어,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지겹군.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네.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으타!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더 먹어. 내 죄는
저
쉽게
내가 알아서
개체에게
하지 않아요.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일 층의 직원다운 완벽한 고...
담겨있다.
방금 준 거 다음에 다른
빨리 해치우고
가까워진다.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완성되었나?
하늘 끝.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카니발 타임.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대가리 딱 대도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먹기 좋게 차려잡지 않네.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합격장.
대가리 딱 대도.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저희 직원들이
완성되었나?
내도 될 것 같아.
개체의 부위를 파괴했어요. 역시 미리 훈련하길 잘했죠?
빨리 해치우고 그냥 가죠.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으타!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파괴시킬 수 있겠지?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가스 점화! 엔진 시동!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보자 너.
저놈을 추적해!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
음.
아차! 전원 돌격!
게이트의 부위가 파괴되어 있어요. 이 틈에 빠르게 제압하면 직원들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관리자님.
으타! 먹어 치워라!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깨뜨렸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기원을 가진 그대로 무너져.
걸작을 자아냈나. 하, 마에스트로님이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지 흥분이 가시지 않는구려.